안녕하세요. 2-2번 이번 영상에서는 fan mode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Fan mode는 보통 포지션을 잡기 위해 많이 쓰는데요. 총 4가지의 모드가 있어요. 일단 fan mode는 어딨냐면, 자, function key에 여기 fan mode라고 있죠. 여기 있는데 활성화를 시키는 방법은 한 번만 눌러주시면 불이 들어오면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면 비활성화가 되는 거고요. 근데 얘의 옵션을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꾹 눌러주시면 팬 옵션이라고 나옵니다. 팬 옵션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커브 총 4가지가 있어요. 커브는 line, arrow, 뭐 pull middle, pull end 있는데 보통은 라인이 많이 쓰여요. 라인이 팬 포지션을 잡을 때 쓰는 게 라인인데 팬 포지션 잡을 때 라인이 많이 쓰이고 나머지들은 이제 뭐 color mixing, 그 다음에 dimmer, tilt 포지션 잡을 때 쓰는 애들인데 많이 안 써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라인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럼 라인을 클릭해 주시고 일단 제가 3개씩 묶여서 아니 3개씩 묶어서 조명기를 패치를 해놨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의 활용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라인은 펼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Pan 포지션을 잡을 때 쓰는 거니까. 자, 여기 split 뭐 pan into 뭐 파트라고 있는데 얘가 이제 나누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얘가 1로 돼 있다. 그럼 이 전체를 하나로 보고 펼쳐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렇다고 치면은 자, 이제 pan mode를 잠시 끄고 tilt를 하늘로 들게요. 그리고 다시 fan mode로 옵션에 들어가서 얘를 그러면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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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씩, 아 3개씩 4개로 나눌래. 4를 여기서 키패드에서 입력을 해주시면 팬을 돌렸을 때 4개씩 묶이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럼 다시 fan mode를 끄고 뭐 다음 트러스 있는 조명으로 한번 해볼게요. Locate, tilt를 약간 든 상태에서 다시 fan mode. 자, 일단 처음 1 하나로 파트를 나눴을 때 전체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죠. 그러면 여기서 내가 다시 또 fan mode 2개로 했을 때면 여기 한 묶음, 여기 한 묶음에서 그룹이 2개로 설정이 되면서 얘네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겠죠.
뭐 더 자세히 보기 위해 일단은 tilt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일자로 설정해 둔 상태에서 내가 얘네를 6개씩 묶고 싶다. 그러면 다시 pan 옵션에 들어가서 3으로 나눌래. 이렇게 되면 얘네가 6개씩 묶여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죠. 다시 원상복귀를 해주고 뭐 16, 18대거든요. 이게 패치가 된 게 총, 아, 뭐 몇 대야? 18대, 16대, 16대니까 이거를 뭐 16대면 몇으로 나? 4. 이번엔 또 4로 나눠볼까? 4로 나눌게 하고 다시 움직이시면 포지션을 잡을 때 매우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바로 fan mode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 영상은 마칠게요.